착석 완료해 주신 것 같으니까 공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관객 여러분. 소중한 주말 저녁 귀한 시간 내어 발걸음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저희는 이천이십사 년도 A 플러스 겨울 정기공연 엠씨를 맡은 삼십이 기 김예진.
네, 삼십이 기 임경수입니다. 네, 예진 씨, 오늘 공연 대망의 첫 순서가 어떻게 되죠?
네, 오늘 공연의 첫 순서는 티미룸이라고 예과 일 학년으로 구성된 밴드입니다. 낭만을 찾아서, 기타가 좋아서 등 서로 다른 각기 다른 이유로 모였다고 하는데요.
아, 들어온 이유가 모두 달라도 진심을 다하겠다는 한마음으로 무대를 준비했다고 합니다. 또 무대를 뒤집어 버리겠다는 당찬 포부도 보여줬으니까 여러분 모두 큰 기대 가지고 무대 기다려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시작합니다. 어, 어.
내가 만든 집에서 모두 함께 노래를 합시다. 소외됐던 사람들 모두 함께 노래를 합시다. 우리만의 따뜻한 불, 영원한 꿈, 영원과 사랑. 나 오늘 떠날 거라 생각했어. 날 미워하지 마. No pain, no pain, 음악 없는 세상. No way, no fear, 바다 같은 색깔. No care, no cry, 이미 죽은 사랑 아냐. 사실 태양이 맡겨뒀던 가족과 모든 분들의 사랑, 밤한 내 짙어진 뒤 훔치려고 모인 저녁. 난 오늘 떠날 거라고 생각했어. 날 미워하지 마. No pain, no fear, 음악 없는 세상. No way, no fear, 바다 같은 색깔. No care, no cry, 이미 죽은 사랑 아냐. No pain, no fear, 음악 없는 세상. No way, no fear, 바다 같은 색깔. No care, no cry, 이미 죽은 사랑 아냐. 사실 yeah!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예과 일 학년 티미룸입니다. 어, 앞으로 세 곡 더 있으니까 잘 들어주시고요. 저희 이번 곡 세션 소개 먼저 하겠, 소개하겠습니다. 어, 먼저 리드 기타는 김대희입니다. 그리고 베이스는 강병민입니다. 그리고 드럼의 이휘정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컨 기타와 보컬을 맡은 피재원입니다. 감사합니다.